애니 속에는 다양한 분위기를 가진 캐릭터들이 등장합니다. 캐릭터가 풍기는 분위기는 곧 그들의 캐릭터성을 드러내고 또한 그것이 매력으로 작용해 팬들이 모이는 원동력이 되는데요. 그러나 이런 캐릭터 중 몇몇은 아싸력이 너무 심한 것을 활용해 많은 사람들에게 아싸 캐릭터의 대표로 기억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알아볼 캐릭터는 아싸력이 너무 강한 캐릭터입니다. 융융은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에 등장하는 캐릭터로 선천적으로 뛰어난 마법의 재능을 지닌 홍마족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여러가지 마법을 다룰 줄 아는 우수한 마법사로 홍마족 마을 촌장의 딸이자 미래의 홍마족 족장이 될 인물인데요. 이렇듯 작중 설정상 금수저인 융융은 다른 캐릭터와 잘 지내는 인싸일 것 같지만 실상은 마을 사람과 어울리지 못하는 마을 수준의 아싸입니다. 융융은 홍마족 특유의 중이병이 없어서 마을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는데요. 이로 인해 홍마족 특유의 허세스러운 자기소개를 못해서 마을 사람들에게는 촌장의 딸인데도 불구하고 별종으로 취급될 정도죠. 거기에 천성적으로 아싸인 것은 물론 자신감마저 부족해 언제나 비관적인 모습을 보여 시청자들에게는 안쓰러운 이미지로 기억에 남았는데요. 이런 성격과 안습한 면모 때문에 프리퀄인 이 멋진 세계의 포교물에서는 학교에서 팀을 맺고 연습하라 했을 때 혼자만 팀을 맺지 못하여 선생님과 파트너가 되거나 본편에서도 혼자서 생일 축하 파티를 하거나 체스를 두는 모습을 보였고 심지어 강아지나 꽃마저도 그녀를 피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엄청나게 안습한 모습을 계속 보이다 보니 콜라보 애니메이션인 이세계 콰르텟에서조차 혼자 있는 눈물겨운 모습을 보였죠. 여담으로 융융의 외모나 마법 실력을 보면 사실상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최고의 파티원인데요. 아이러니한 건 이마저도 융융 자신의 낮은 자신감과 쓸데없는 아군이 연속으로 겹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녀가 고독을 즐기는 타입이라고 오해해서 지금까지도 외롭게 있다고 합니다. 히이라기 우테나는 마법소녀를 동경해서의 주인공으로 악의 조직 에놀마타의 여간부인 마지아베제의 본모습입니다. 그녀는 마법소녀를 괴롭히는 것에 희열을 느끼는 상당히 새디스틱한 면모를 가졌는데요. 이런 여간부인 우테나는 평상시에도 이런 사악한 모습을 보일 것 같지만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우테나는 사실 상당히 내성적이고 나서기 싫어하는 소극적인 성격을 가진 캐릭터로 평상시에는 공기 수준의 존재감을 가졌는데요. 이뿐 아니라 그저 마법소녀를 좋아하는 오타쿠적인 면모를 보여줘서 초반에 우여곡절로 그들과 싸우게 되었을 때 마법소녀와 싸우는 걸 주저하기까지 했죠. 이런 그녀의 아싸적인 면모는 점심시간에 혼자서 밥을 먹으러 나가거나 동료인 아라가키 휘를 사적으로 만났을 때 처음으로 누구랑 만난다고 언급하거나 그녀의 인싸 같은 면모에서 거부감을 느끼는 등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아싸의 분위기를 뿜어냈죠.
ウテナちゃんどうした？美味しくない？
あ、いや、こういうところ慣れてなくて。というか私、人前で食べるの恥ずかしくて。
ああ。
재미있는 건 이런 그녀가 적극적이게 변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본인 기준 귀여운 것을 볼 때 유독 적극적이고 당찬 모습을 보이는데요. 특이한 건 이마저도 오로지 변신 히로인에 관련된 것일 뿐 그 이외의 일에는 언제나처럼 소심하고 아싸인 면모를 보여줬습니다.
아오이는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에 등장하는 캐릭터로 엘프 궁수인 캐릭터입니다. 그녀는 첫 등장부터 마물에 붙잡힌 주인공 유키를 구해내는 활약을 하며 첫 등장을 했는데요. 이렇듯 엘프라는 캐릭터성을 생각하면 상당히 오만하면서 츤데레적인 면모를 보일 것 같았지만 실상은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에 등장하는 캐릭터 중에서 엄청난 수준의 아싸입니다. 아오이는 특유의 소심한 성격 때문에 사람들과 대화하는 걸 힘들어하는데요. 이 때문에 나무토막에 얼굴을 그려 괜찮아 마이프렌드군 1호라는 이름을 붙여 이야기를 나누거나 다른 사람들이 있자 긴장하는 모습을 보이는 등 전형적인 아싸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거기에 안내인을 자처하지만 본인은 친구가 아니라며 일부러 뒤에서 걸어가거나 본인이 일을 잘하는데도 제대로 하지 못한다고 비관하는 등 절망적일 정도의 커뮤니케이션을 보여줬죠.
なんでそんな後ろ歩いてんの？
友達でもないのに一緒に歩こうとするなんて、ずうずうしいのズースケさんかなと。
いや、案内人が後ろ歩かれても困るんですけど。
심지어 2기에 들어서는 유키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 또다시 나무토막을 보여줬음에도 그가 도망치려 하자 울고불고 매달린 건 물론 학원에 있다 보니 외로워져서 마이프렌드군을 여러 개 만들어 혼자서 1인 다역을 하는 등 상당히 괴멸적인 관계를 보여줬죠. 그나마 다행이라면 유키도 그녀를 좋게 보는 것은 물론 나중에는 단짝부도 마이프렌드군을 보며 그녀와 가까워지는 등 조금씩이라도 아싸에서 벗어나게 되는 중이라고 하네요. 물론 그녀의 성격은 여전했지만요. 고토 히토리는 보치더락의 주인공으로 기타 히어로라는 이름의 채널을 운영하는 캐릭터입니다. 그녀는 3년간 독학으로 기타를 연습해 상당히 높은 수준의 기타 연주 실력을 가지게 되어 채널도 나름 인기를 얻게 되었는데요. 이렇듯 음악 애니메이션에서는 언제나 최고의 존재가 될 것 같은 히토리였지만 실상은 인터넷에서만 인기 있는 캐릭터였습니다. 히토리는 가족이 아닌 사람과 대화할 때는 정말 절망적으로 의사소통이 되지 않는 고도의 대인기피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타인과 대화를 나눌 때 눈조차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는 건 물론 부탁조차 거절하지도 못해 누군가 부탁을 하면 무조건 들어줬습니다. 거기에 그녀가 기타를 배운 것도 밴드를 하면 인싸가 될 수 있어서라는 이유였지만 정작 늘어난 것은 기타 실력뿐, 친구는커녕 그녀가 기타를 칠 수 있다는 것을 주변에서는 단 한 명도 알아주지 않았는데요. 심지어 자기망상도 상당히 심해 중간중간 패닉에 빠지기도 하여 애니메이션에서는 다양한 패닉 상태를 보여주었죠.
ぼっちちゃんもイソスタ始めてみたら？ねえ、大臣もそう思うでしょ？ぜひ友達になりましょう。バンド活動していくならメンバー個人のアカウントあった方がいいと思うし。
재미있는 건 이런 보치의 아싸스러운 행동 때문에 종종 재미있는 장면들이 나와 그녀의 아싸 모습이 가끔은 개그 기믹으로 쓰이기도 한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이런 괴멸적인 대인기피증과 언제나 우울한 표정, 그리고 분홍색 추리닝을 즐겨 입어서 그렇지 그녀도 제대로 차려입고 얼굴에 그늘만 빠지면 충분히 매력있는 캐릭터가 될 수 있죠.
쿠로키 토모코는 내가 인기 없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너희들 탓이야의 주인공으로 상당히 음침한 외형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그녀는 언제나 부스스한 장발에 눈 밑에 있는 다크서클, 그리고 묘한 동태눈 때문에 애니메이션에서는 괜찮더라도 현실에서 보기에는 그다지 좋은 외형은 아닌데요. 이렇듯 겉으로 보기에도 어두운 분위기를 풍기는 토모코는 역시나 엄청난 아싸력을 보여줘 많은 사람들이 안타깝게 보기도 했습니다. 앞서 말한 히토리가 그래도 어떻게든 타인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정도인 반면 토모코는 가족이나 그나마 친구라 부를 수 있는 유우짱 외에는 대화 자체를 못할 정도의 엄청난 대인공포증을 가지고 있는데요.
お姉ちゃんね、気づいたら最近誰とも会話してないの。そのせいで家族以外と会話できなくなったの。
なんで？
だからリハビリのため毎日1時間私と会話して。
거기에 상당히 네거티브한 성격과 피해의식이 너무 높아서 자신의 행동이 사람들에게 민폐를 끼친다는 극도의 공포를 느끼기도 했죠. 심지어 이런 성격에 독선적인 면까지 있어 그룹으로 다니는 애들을 깔보는 건 물론 예쁘게 꾸미는 애들을 비치라며 경멸, 본인도 별거 아니면서 주변인들을 속으로 깔보는 이상한 우월의식을 가지기까지 했는데요. 이런 성격과 인성을 가진 그녀지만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상상 이상의 안습함을 보여줘 많은 사람들이 웃기는커녕 불쌍하게 여기기까지 했습니다.
一緒にやろう。
うん。じゃあうちらと対戦しようよ。
オッケー、あっちでやろう。じゃあ負けた方が今日のお昼おごりね。じゃあサーブよ。
はーい。
여담으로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인성 때문에 친구가 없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는데요. 그러나 작중에서 드러난 모든 면모를 봤을 때 그녀의 극단적으로 내성적인 성격 때문에 애초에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경우가 적은 건 물론 그 결과 그녀의 인성이 드러날 확률이 적어 사실상 그녀의 성격 때문에 친구가 없는 거라는 결론이 났다고 합니다. 다행인 점은 비교적 최근 편에서는 성장을 해서 친구들이 생기기 시작했다고 하네요. 오늘은 아싸력이 넘치는 캐릭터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대부분 외모는 중상위권은 되는데 성격 하나 때문에 인간관계가 별로 좋지 못하게 된 것 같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아싸 캐릭터가 가장 기억에 남으시나요?